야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이 붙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한화 이글스의 신예 마무리 투수 김서현과 삼성 라이온즈의 레전드 오승환을 둘러싼 세레머니 논란이 벌어지며 야구판이 시끌시끌해진 것이죠. 원인은 단순히 어떤 선수가 누구를 따라했다, 아니냐 정도의 소소한 문제처럼 보였지만 상황이 급속도로 격화되면서 세대 교체와 팬덤 간 감정 충돌 그리고 리그 문화 성숙도 등 무거운 주제까지 끌어들였습니다. 결국 한 장의 세레머니 장면과 에스엔에스 한마디가 불러온 파장은 생각보다 훨씬 복합적이면서도 강렬하게 리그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모든 시작은 한화 이글스의 마무리 김서현이 하늘을 향해 포효하듯 양팔을 벌리는 세레머니를 펼친 순간이었습니다. 이 동작은 과거 오승환이 꽤 자주 보여주었던 익숙한 장면과 닮아 있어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김서현이 오승환을 존경해서 오마주를 한 것 같다는 반응이 나왔죠. 사실 리그 역사를 통틀어 후배가 선배 레전드의 동작을 본떠 기쁨을 표현하는 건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보통 이런 건 아, 후배가 선배를 리스펙트하는군 하며 따뜻하게 넘어가는 분위기가 대부분인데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논란에 불을 지핀 건 다름 아닌 오승환의 아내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이었습니다. 따라할 거면 창의성이라도 있어야지. 존중 리스펙트도 없고 대놓고 기가 찬다. 새대가리도 아니고 라는 격한 표현이 담긴 게시물이 공개된 순간 야구 팬 커뮤니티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문제는 이 새대가리라는 단어가 그저 반성해라 정도의 뜻이 아니라 한국어 정서상 꽤 모욕적인 뉘앙스를 내포한다는 데 있죠. 게다가 이런 식의 강도 높은 비난이 나온 시점이 하필이면 삼성 라이온즈가 어린이날 시리즈에서 한화 이글스의 삼 연패를 당한 직후였고 그 승리의 마침표를 찍은 투수가 바로 김서현이었다는 점이 사태를 더욱 키웠습니다. 결국 이 사건을 본 한화 팬들은 김서현을 공개적으로 비하하는 거 아니냐? 한화 이글스 전체에 대한 모욕도 포함된 것 같다라며 격앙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전설의 이름에 먹칠을 한 건 오승환이 아니라 그의 가족이다. 프로답지 않은 태도로 후배를 깎아내리면 누가 책임지냐라는 날선 비판도 이어졌죠. 반면 삼성 팬들 중 일부는 오승환이 지금 재활 중이거나 복귀를 준비하는 민감한 시기에 후배가 그의 시그니처 세레머니를 흉내 내듯 보이는 게 불편할 수도 있다고 옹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옹호에도 불구하고 이번 에스엔에스 발언은 선수 개인에 대한 조롱처럼 보일 만큼 수위가 높았고 야구팬 전체가 등을 돌릴 정도로 중립 팬들의 시선 역시 곱지 않아졌습니다. 특히 중립 입장에 있는 야구팬들은 오마주가 문제면 후배들은 도대체 레전드를 어떻게 기릴 수 있다는 거냐? 모방이라도 하는 게 존경의 표현일 텐데 그조차도 허락받아야 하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레머니 하나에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해버리면 케이비오의 문화 다양성은 언제 발전하겠느냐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기성 스타의 유명 퍼포먼스를 젊은 선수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건 리그를 더욱 활기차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이번 일처럼 곧장 공격적인 비난으로 이어지면 새로운 세대의 창의성을 죽인다는 지적이죠.
현재 김서현은 이천이십오 시즌 최고의 젊은 마무리 투수 중 한 명으로 급부상했습니다. 개막 초부터 마무리 보직에 안착해 한화 이글스가 기록한 연승 행진의 결정적 역할을 했고 위기 상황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과 강력한 구위를 자랑합니다. 야구 전문가들조차 한화 마운드가 확실히 세대 교체됐다. 새로운 에이스 클로저의 등장이라고 평가할 만큼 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인물이 되었죠. 한화 팬들 입장에서는 오랜 침체기를 겪던 팀에 나타난 신성 같은 존재이기에 그를 둘러싼 외부 비난에 더욱 과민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승환을 존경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만의 세레머니를 한 것뿐이다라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반면 오승환은 현재 부상과 기량 하락으로 인해 일 군에 올라오지 못한 채 재활 중입니다. 삼성 박진만 감독이 상태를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복귀 시점조차 불투명한 상황이죠. 한때 끝판왕이라 불리며 국내외 야구 무대를 호령했던 오승환이지만 세월의 흐름과 부상의 영향은 피할 수 없는 법. 그럼에도 여전히 그 이름값은 대단하고 후배들에게는 레전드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적으로 강한 불만을 표출한 것은 단순히 개인 감정을 넘어서 레전드급 선수가 이제는 후배 성장의 발목을 잡으려 드나라는 인상을 심어줬다는 비판으로 번졌습니다. 한화 팬들은 이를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의 돌파를 견제하는 모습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야구에서 세레머니는 고유의 선수 문화인데 자칫 잘못하면 레전드만 그 동작을 사용할 수 있고 후배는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는 식의 폐쇄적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죠. 선수가 해석한 세레머니나 기쁨의 표현마저 독점한다면 후배들은 리스펙를 표할 통로마저 막혀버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김서현의 세레머니는 꼭 오승환 것과 백 퍼센트 동일하지도 않으며 비슷하다 하더라도 오마주일 수 있고 거기서 새로운 변화를 주는 과정이 또 하나의 재미가 되기도 합니다. 사실 야구계에서 세레머니 논란은 이전에도 종종 있어 왔습니다. 골 세레머니가 축구에만 있는 게 아니듯 야구에서도 삼진을 잡거나 세이브를 기록했을 때 선수들이 다양한 제스처를 취하곤 합니다. 메이저리그를 비롯해 해외 프로리그에서는 이런 개인 퍼포먼스가 경기의 흥을 돋우는 요소로 인식되면서 점점 더 창의적이고 과감해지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케이비오는 아직 그런 부분에서 보수적인 시각이 남아있어 가끔 이런 갈등이 터져나오죠. 문제는 이번 사태가 개인 에스엔에스 발언으로 인해 필요 이상으로 확전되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이번 사건은 선수 본인의 직접 발언도 아니고 가족이 끼어든 데서 비롯되었다는 점이 팬들의 분노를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오승환이 아니고 왜 그 가족이 대신 나서는 거냐? 안 그래도 삼성 선수들이 부진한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더욱 안 좋게 만들 필요가 있나? 같은 지적이 나옵니다.
또한 선수가 가만히 있어도 가족이 만든 구설수가 그 이름값에 먹칠을 한다고 비판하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어느 쪽이든 메시지 수위가 과격해진 건 사실이니 그에 따른 비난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야구계 전반은 지금 세대교체가 가속화되는 분위기입니다. 한화뿐만 아니라 다른 구단에서도 이천 년대생 선수들이 주전이나 마무리 보직에 차례대로 안착하고 있으며 베테랑 투수들은 나이가 들고 몸 상태가 떨어지면서 서서히 이 군으로 내려가거나 은퇴 수순에 접어듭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스타 플레이어와 레전드급 인물들이 그 자리를 정리해 주지 않거나 후배를 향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신인들이 자유롭게 나만의 야구를 펼치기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이 그런 불편한 단면을 드러냈다고 보는 시각이 많죠. 리그가 발전하려면 새 얼굴들의 재능이 마음껏 꽃피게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김서현이 내가 오승환을 이겼다라거나 오승환의 세레머니를 뺏었다는 식의 자극적 발언을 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김서현 자신은 공적인 자리에서 이번 논란과 관련한 코멘트를 내놓지 않고 조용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기에서 최선을 다했고 자연스럽게 세레머니를 한 것뿐이라는 입장이라죠. 결국 팬들끼리 이건 존경일 수 있다 vs 이건 무례다라는 논쟁이 벌어지고 오승환 아내의 에스엔에스 포스팅이 거기에 기름을 부어 더욱 확전된 상황입니다. 이렇듯 일부러 만든 이슈도 아니고 경기력과 직결되는 문제도 아닌데 케이비오 리그가 한껏 뒤집힌 걸 보면 야구판에는 아직도 레전드에 대한 맹목적 존중과 새로운 세대의 개성을 존중하자라는 두 가지 가치관이 충돌하는 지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한화 팬들은 새로운 세대를 지지하는 것도 야구팬의 자유인데 전설을 신성불가침 영역으로 두고 아무도 넘볼 수 없게 하려는 건 잘못된 태도라고 지적합니다. 반대로 삼성 팬들은 오승환이 밟아온 길과 업적은 케이비오 전설 중 하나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후배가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맞서죠. 결국 지금 필요한 건 감정을 자극하기보다 세대 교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자라는 성숙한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베테랑이든 신인이든 또 그들을 응원하는 팬이든 모두 한 팀에 속해서 한 리그를 만들어가는 식구들이잖아요. 세레머니 하나로 이렇게까지 극한 대립으로 치달을 필요가 있을까요? 오히려 이런 갈등 상황에서 케이비오가 나서서 적절한 가이드라인이나 캠페인 등을 검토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메이저리그처럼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를 장려하되 타인을 모독하거나 비하하는 행동은 금지하는 식으로 분명한 기준을 세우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선수 가족들이나 주변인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선수의 이미지를 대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 번 올린 글이 비난 폭격을 받으면 본인이 삭제해도 이미 인터넷에 파급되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그 책임은 선수가 뒤집어쓸 수밖에 없는데 이번 일도 그런 전형적인 사례가 되어버렸죠. 오승환이 직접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혹은 삼성 구단이 어떻게 수습할지 주목되는 대목이긴 합니다만 이미 불필요한 감정 싸움이 일어난 이상 최소한의 유감 표명이라도 있길 바라는 팬들이 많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리그는 젊은 스타를 열렬히 원하고 있습니다.
김서현처럼 신예가 보직을 꿰차고 팀의 활기를 불어넣는 모습이야말로 케이비오가 발전할 수 있는 주요 동력 중 하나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레전드의 가치를 폄하하거나 그들의 업적을 없던 일로 만들자는 건 결코 아니지만 양쪽이 공존하려면 이해와 존중이 필수입니다. 모방이든 오마주든 영감이든 어쨌든 선배와 후배 사이에서 자연스러운 문화 교류가 이뤄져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당장은 세대깔이라는 날선 표현이 많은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한때 이런 논란이 있었지 정도로 지나갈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 사이에 선수와 팬들의 마음에는 크고 작은 생채기가 생길 수 있으니 더 이상 감정을 부추기기보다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리그 문화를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김서현의 불꽃 같은 피칭과 오승환의 전설다운 노련함, 그리고 그 사이에서 생겨나는 신구 조화야말로 야구를 진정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 아닐까요? 결국 케이비오 팬이라면 모두가 원하는 건 치열하고 멋진 승부와 그 안에서 탄생하는 드라마틱한 이야기일 테니까요. 지금까지 오승환 아내의 에스엔에스 발언으로 촉발된 세레머니 논란, 그 이면에 깔린 세대 교체의 갈등 양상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김서현의 세레머니는 단순한 모방인지 아니면 리그 전설을 향한 존경의 표현이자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인지 앞으로 전개될 상황이 주목됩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건 지금 리그가 조금의 혼란을 겪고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숙해지려면 이런 논쟁의 시간을 겪는 것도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야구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